입니다. 바뀌었어요.
Proper, I assure you. <laughs> It's quite proper, I assure you.
It's quite proper, I assure you. 자, 이거는 이제 I assure you that it's quite proper죠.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이제 강조하려고 먼저 쓰죠. 이제 꽤 적절할 거야 이런 말이죠. 그러니까 assure는 너에게 장담한다 이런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에는 assure는 이제 조금 격식지 있는 거고 보통 여기는 너한테 장담한다고 내가 너한테 장담한다니까 I am sure 이렇게 해도 되겠죠. 나는 이거를 확신한다 이렇게 해도 되고 I assure you 난 너한테 장담한다. It's quite proper 이게 꽤 그냥 적절할 거라고. 이거는 그러니까 어떤 정해진 그 상황에 맞게 적절하다고. Appropriate 이거는 어떤 앞뒤 상황으로 이제 그때그때 상황으로 이제 적절하다고. 그러니까 그게 조금 이게 사회 규범이나 정해진 상황에서 뭔가 적절하다고. 이거 앞뒤 문맥상 뭐는 앞뒤 상황상 뭐 적절하다. 이렇게 그냥 약간 구분해서 쓰면 되겠어요.